대한민국의 육군이 자랑하는 최첨단 전차, 바로 K2 Black Panther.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기술과 완벽한 균형을 자랑하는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이 K2 블랙팬서가 왜 세계 최고 수준의 전차로 불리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K2 블랙팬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이미 K one 전차를 통해 자체 전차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었지만 더 강력하고 현대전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차세대 전차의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천 년대 초반 국방과학연구소와 현대로템이 손을 잡고 K2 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약 십여 년간의 연구 끝에 이천십 년대 초에 마침내 실전 배치가 이루어졌죠. K2의 외형은 전통적인 전차의 강인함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모습입니다. 낮고 매끈한 차체, 각이 잡힌 포탑, 그리고 위협적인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눈에 띕니다. 이 백이십 밀리미터 포는 독일 라인메탈의 기술을 기반으로 대한민국이 자체 생산한 강력한 주포로 자동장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일 분에 최대 열 발 이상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은 단 세 명, 전차장은 목표를 지휘하고 포수는 사격을 담당하며 조종수는 강력한 엔진으로 전차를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K2 블랙팬서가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놀라운 화력입니다. 케이투는 단순히 강한 포를 장착한 것에 그치지 않고 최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차는 움직이면서도 정확히 적을 조준하고 심지어 적이 숨겨져 있는 지형까지 감지하여 자동으로 사격 데이터를 계산합니다. 주야간 관계없이 목표물을 식별할 수 있는 열상조준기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 덕분에 케이투는 어떤 환경에서도 한 발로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둘째, 케이투의 기동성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천오백 마력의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이 거대한 전차가 도로에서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험지에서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점 이 미터 깊이의 물을 잠수 주행할 수 있으며 도하장비를 이용하면 최대 사 점 일 미터 깊이의 강도 건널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전차와 잠수정의 경계를 허무는 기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셋째, 케이투는 완벽한 방어력을 자랑합니다. 복합 장갑과 반응장갑, 그리고 능동방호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어 알피지나 대전차 미사일이 날아와도 이를 자동으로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케이투의 장갑은 기존 전차보다 훨씬 가벼우면서도 강력해 전차의 생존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또한 차체 하부는 지뢰 폭발에도 견딜 수 있도록 강화되어 승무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넷째, K two는 첨단 전자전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전차 내부에는 네트워크 전장체계가 탑재되어 있어 다른 전차나 지휘본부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이를 통해 전투 상황을 즉시 파악하고 효율적인 지휘 통제가 가능하죠. 적의 위치, 지형 데이터, 심지어 탄약 잔량까지 자동으로 공유되기 때문에 K two 부대는 하나의 거대한 전투 네트워크로 작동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K two 블랙팬서가 단지 한국만의 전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은 이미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으며 폴란드와 노르웨이, 그리고 여러 나라가 K two 전차의 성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는 K two 전차를 대량으로 도입하기로 결정했고 현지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폴란드판 K two, 즉 케이피엘은 유럽 지형에 맞게 일부 개량되어 현지 군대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이는 한국 방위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차지하는 영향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K two의 또 다른 자랑은 자동화 기술입니다. 기존 전차에서는 승무원이 직접 포탄을 장전해야 했지만 K two는 자동장전 장치를 통해 모든 과정을 기계가 수행합니다. 덕분에 장전 속도는 빠르고 인명피해 위험은 줄었습니다. 또한 K two는 전자식 현가장치를 채택해 노면의 상태에 따라 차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산악지형에서는 앞부분을 들어 올려 포신 각도를 조절하고 평지에서는 차체를 낮춰 은폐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이는 한국의 험준한 지형에서 매우 중요한 기능이죠. 사실 K two 블랙팬서는 단순히 강한 전차 그 이상입니다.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기술력,